그러면 저도 수박.
저희 수박 3잔이랑
수박에는 혹시 알코올이 없죠? 네, 없어요. 아, 예.
그럼 조금만 첨가를.
아, 예. 동호 해변까지 가야 돼?
차 타고 15분.
12km.
자, 도전 가겠습니다.
네, 자 돌려 돌려.
아, 조경훈 개인 이동.
네, 룰에서 나온 거니까.
또 천 개.
튕겨씨 돌려보기.
자, 도전!
제발 뿌리.
아니 뭐야?
나이스! 럭이다 개인이다.
나이스! 아이씨.
저 뭐냐면 차 타고 뒤로 가기인데요. 우리 둘은 개인 차량 이동인데 뒤로 갔다 그 차 타고 다시 앞으로 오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합시다.
예.
우린 여기 있고 두 분만 뒤로 갔다 오세요 그냥. 잘 다녀와요. 저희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이따 갔다 와서 다시 먹을 거니까.
뭐야, 슬러시가 녹기 전에 다시 오겠다는 거야? 관우네 관우.
저 매니저님 이거 천천히.
자, 시간 딱 타이머 딱 재고 바로 내려드릴게요.
시작.
이렇게.
오, 앞에 빨간불. 오,
오, nice nice nice. 예, 빨간불에도 타이머는 갑니다. 복불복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는 그거에도 똑같습니다.
16,
5, 4, 3, 2, 1. 나이스! 바로 앞에, 바로 앞이야.
진짜 그 슬러시가 녹기 전에 도착할 수도 있겠는데요?
진짜 바로 앞인데 그냥?
<laughs> 여기서 조경호 큰 소리로 외치면 들리겠는데요?
그러니까.
바로 이동합시다.
바로 이동합시다. 걷다가 큰 길로 가라고 해가지고.
아니 크잖아.
나는 커.
뭐가?
나의 포부가. 너는?
나는 고추가. 아, 죄송합니다.
덥다 보니까 이게 더워요.
제가 실수했어요. 죄송합니다.
우리가 더워가지고. 와, 근데 저희가 처음에 제주도를 갔다가 여기 오려고 했었잖아요.
예.
근데 제주도라고 충분히 속을만 해요.
약간 여기 풍경이 성산 쪽인데.
아, 그 성산 해오름. 맞아, 있어?
아니 없어. 성산 해오름 일출봉이죠 성산은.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가관입니다.
야, 장관이겠지?
아, 예.
가관은 당신 멘트가 가관이고 장관이라고 하죠.
진짜 가관이다.
아, 예.
무서워.
여기 그 38선 휴게소인가?
여기가요?
예. 네, 제가 또 아는 곳이라 이렇게 가시죠. 또 인도로.
우와.
저희 가는 길이 그럼 맞는 길인 거죠? 오, 벌레.
벌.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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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아니 지금 찐 옷이 노란색이어갖고 꽃인 줄 알았나 봐요.
꽃. 아, 죄송합니다.
덥다 보니까 이게 더워요.
저는 근데 옛날부터 이런 걸 잘했어요. 행군을 못 할 줄 알았는데 결국엔 다 하더라고.
군대에서 행군?
보면 내가 몸을 보면 이거 20kg짜리 군장 메고 어떻게 걸어. 근데 하고 나니까 되더라고. 근데 대신 허리가 박살이 났지.
맞지.
아이고.
조경운대.
그지?
저도 옛날에 군장을 메고 갔었죠.
예, 그렇다고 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놀라운 게 뭔지 알아?
뭐죠?
원래 꾸티뉴 특징 방송 시작 후 40분 뒤 체력 방전.
그러니까.
오늘 무려 지금 1시간 반, 3시간 가까이를 달리고 있어.
앞에 가마솥 설렁탕 있는데 먹고 가나요?
아니요.
네.
가는 길에 막국수 있으면 가시죠.
막국수 좋습니다.
아, 진짜 좋대요.
떡 내리겠습니다.
예.
뭐죠?
여기서 밥 한 그릇 먹고 가보죠.
자! 꾸다 내리겠습니다.
네.
네. 무시하겠습니다.
좋아요. 아니.
저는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배가 고파요.
아니 근데 진짜 가는 길에 그냥 막국수 이런 게 낫지 않아? 더운데 더운 거? 괜찮겠어? 이게 또 왜 여기 있냐 이게?
이게? 이게 왜 여기 있지? 돌려 돌려 돌려.
갑니다. 돌레파
제발. 네, 꾸티뉴 개인 이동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방님이 한번.
날아올라.
저 하늘
저는 이제 20살 2015년도에 너 몇 년도 근무네?
150번입니다.
몇 월이야?
8월.
에라이 새끼가.
예?
형 7월이야 임마. 형이 너의 선임이야 선임.
고생했네 형. 오!
모르겠고.
MLB!
예.
MLB 또 재밌더라고.
오타니 선수.
MLB보다는 NBA가 더 재밌죠.
아, 세인트 루이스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퀴즈. 한국 농구는 뭐라고 부를까요?
정답!
정답!
KBL!
정답입니다.
Korean Basketball League.
Basketball L은 뭐죠?
League.
정답입니다. 야구는 뭐라고 할까요?
정답!
정답!
KBO!
정답입니다.
Korean Baseball.
O는 뭐죠?
Oh yeah.
<laughs>
거의 다 왔다고요? 아직 멀지. 지도에는 현재 5.4km가 남았다고 뜬 건가?
어?
많이 왔네?
뭐야?
5.4km를 왔다는 거죠? 아, 8km 남았네. 8km. 적어도 2시간은 더 걸어야 돼.
지금 페이스로 애매하긴 해.
그럼 뛸래? 뛸래 말래?
뛸래 말래?
뛸래 말래?
뛸래 말래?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근데 진짜로. 티뉴야 하루 담배 10갑 피기 vs 국토. 슈슈파나. 하, 죄송한데 이제 좀 들어주시겠어요?
예.
텐션을 다 썼어요.
그러니까요.
그럴만해요.
퇴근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할 만큼 했어.
퇴근.
현재 시간은 2시고요.
네.
가장 더울 때죠?
가장 더울 때, 힘들 때. 왜? 너도 사연 있나요, 혹시?
무슨 사유가 있나요?
사인 있어요?
사유 자.
제가 행군할 때 걸었던 길이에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행군할 때 좀 어땠어?
그때가 이제 일병이었는데
일병.
일병. 일병 임성찬.
뒤에 있는 군장을 다 때려 부수고 싶었어요.
아.
누가 이런 말씀 하시네. 오늘은 군장도 없고 편하겠네.
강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더울 때 행군을 시키진 않습니다.
인정, 그것도 인정.
그거 저 이거 봤었는데? 저기 뭐야, 거상에서 각닥인가? 그거 비슷한데? 안 받아?
거상에서 봤는데.
뭐지?
그 제갈 그거.
제갈 물고 뒤지네?
여기까지 하고.
당연했습니다.
뇌가 회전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괜찮아요. 원래 CPU도 쿨러가 없으면 안 돌아가.
진짜 안 돼. 쿨러 한입 하겠습니다.
배요. 쿨러 해. 쿨러 뭐 하셔?
아프리카 최초로 국토 분할제를.
월 할부 느낌으로. 할부로 혹시 한 달, 이번 달 15km 걸었으니까 다음 달 15km 걸고
분할제 혹시 다음 달에 15km 그리고 다다음 달에 15km 괜찮나요, 형들?
편할까요 혹시?
근데 형들이 이자 10% 가능. <laughs>
이자 10%라고 하면은
뭐 이 자식아?
1.5km.
뭐 이 자식아?
1.5.
근데 일단 내일 일어나 보고 진짜 많이 못 걷겠다.
예. 예.
그럼 미루자.
<laughs>
콜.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왜 하자고 했어 이 미친 새끼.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못 움직이겠어. 뭐 어쩔 수 없지 이거는.
근데 혹시 이런 거 되나?
뭐
국토는 대리 안 되죠?
허리와 엉덩이가 지금 이제 살살 아프기 시작했어요.
저는 무릎이 좀 아프기 시작했어요.
일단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안 되는 게 안 될 것 같아요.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낙산대교 확인.
옛날에 이순신 장군님이 말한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니.
사즉필생 뭐였죠?
필생직사.
필생직사.
필생즉사.
사직필생.
예?
네?
사즉필생 필생즉사 맞죠?
맞아요.
네.
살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아, 그런가요?
그쵸.
죽었다 생각하고 걸으세요.
아이 쌌어 씨발.
아이씨.
이거는 내 소리가 내가 봤을
싼 거야 이거. 쌌어 안 쌌어?
나 아니야.
<laughs> 아, 넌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채팅으로 오리 새끼도 데리고 왔냐고. <laughs> 아닙니다. 조경은 엉덩이에서 나는 소리였고요.
싹 다 내릴게요.
때. 해.
들어가서 1분만 쉬잖아.
뭐 차에서요?
설사병 걸려, 설사병.
설사병이 아니라 열사병이겠지.
열사병.
죄송한데 들어갔다 오세요. 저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저는 들어갈게요.
근데 쉬는 거는 중요하긴 해.
오늘 구름이 좀 껴 있어서 그나마.
구름이 많이 있어서 이 정도인데 내가 봤을 때 내일 땡볕 되면은 빡셀 것 같긴 한데 날도 잘못 잡았다.
맞아. 좀 힘들 것 같아. 맞아.
근데
아니 우리가 저희 뭐야 조경훈 잘못 만난 것 같아.
그것도 맞긴 해.
근데 이거 왜 하는 거냐고요? 실내기를 저희가 하면서 15km였나 아무튼 시작을 해서 20km인가 시작을 해서 추가하다 60km 걷게 됐습니다.
희루 씨는 전반에 <laughs>
선생님 봐.
아, 나는 정말 대단하다 생각해. 나 솔직히 예상 시간보다 3시간 전에 난 끝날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어허 어허 그러니까요.
1시간 전에 끝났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오래 갔어.
생각보다 오래가는 꿈의 자이죠.
그리고
맞아.
제가 이 고등학생 때 말이죠.
예.
이 강릉에는 단오제라는 게 있어요.
고등학생 때 에이! 단오제 5월 5일.
단오지 알죠? <laughs> 왜 이렇게 쌍욕을 해요?
그러니까 아니 아까 티뉴가 오랜만에 고향 간다고 고향 친구한테 전화했는데 그냥 여보세요가 없어. 바로 갔더니 뭐예요 이거? 아니
저희의 인사법입니다.
아, 인사법이.
아 인사법. 네.
뭐야 이 시봉년아가 잘 지내?
잘 지내?
그럴 때 상대방은 너 어디야?
너 어디야?
그게 이제 아, 너 잘 지내니? 왜 연락했니? 이런 의미고. 안부 전하고 전화 끊기.
그렇죠.
아,
저 할 말만 해요, 할 말만.
안부가 훈훈하네, 훈훈해.
저는 의미 없는 통화 안 좋아합니다.
남들이 들을 때 의미 없어 보였어요.
그 사이에 엄청난 것들이 압축되어 있는 대화였습니다.
아하, 또 그런 것도 몰랐네.
예. 이제 우리가 여기 지금 현위치 수산항 쪽이니까 30분만 쭉 걸으면 이제 동호해변 어디 있죠? 여기 동호해변.
여기 여기.
저희 여기까지 가거든요. 오늘은 딱 저기까지.
우리 어디서 왔지?
우리가 이제 여기서 출발해서 쭈루루루루루루 해서 여기까지 왔죠. 이제 여기서 쭈루루루루루 내려가서 여기까지만 가면 됩니다. 우사인 볼트가 왜 세상에서 제일 빠른지 아세요?
제일 빠르니까요.
설마 그거예요? 끝까지 뛰었기 때문일까요?
타고났기 때문입니다.
정답이에요.
정답이에요.
저희랑은 신체 조건이 달라요.
재능이죠?
재능이에요, 재능.
저희가 제대로 저희 재능이 좀 뒤처지는데 왜 그냥 계속 하라고 하는 거죠?
닥치고 하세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둘, 셋.
하나, 둘, 셋.
뭐예요?
이
네, 2인 3각.
아, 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몇 분에 시작이는 거야?
괜찮아요?
딱 좋아지.
존나 잘하지.
저희 하나가 됐습니다.
야, 너 왜 이렇게 빨라?
예.
이게 멈출 수가 없어요.
멈출 수 있어?
아, 지금 어지러워 진짜로.
와, 야, 근데 이거 지린다. 이거 입고 있다 벗으니까 존나 시원해.
그지? 나도 아까 그 기분이었어. 여기 있다! 동호해변 인증샷 500m!
아, 끝났어!
500m!
500m 가면 끝이지? 나 그냥 바지에 쌀게.
다 왔으니까 이제 오늘만큼은 이제 포기하지 마.
사실 한국은 5계절이란 말이 있어요. 봄, 여름,
봄, 여름.
가을, 겨울. 근데 우리가 이 계절에 국토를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이제 뿌듯하고 국토를 하고 있다는 게.
그러면 이제 빅뱅이 봄, 여름, 여름, 가을, 겨울
그렇죠, 그렇죠.
아, 노래 바꿔야겠네, 가사를 살짝만.
이렇게. 예.
근데 아직 그렇게 대결수로 할 때가 아닌 게 3일 더 있습니다.
쉽지 않아요. 예.
저희가 내일 만약에 방송을 안 키게 된다면 그랬구나 이렇게 양해 말씀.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희가 내일 방송 안 킨다고.
그랬구나. 그래도 우리가 해냈네. 하루 15km를. 야, 해변 보인다. 소감 한마디. 좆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 조영훈.
썩! 썩! 썩어버려, 썩!
야, 탔냐 벌써 나? 저 탔어요?
근데 너 원래 까면서 애매하긴 해.
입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해. 오!
해변에 들어간대? 준비는 못하. 족발 당수.
드디어 끝났구만.
안 끝났어, 이 새끼야. <laughs> 이틀 더 남았어, 이씨.
3일 더 남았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자, 제발 입수!
이건 솔직히 좀 그나마 괜찮은데 제가 내성 발톱이 있어요, 여러분들. 진물이 나와 지금. 해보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이거 말고 다른 거로 좀 대체를 좀 해도 괜찮을지 여러분들에게.
역시 국토는 국적쇼지. 내일 또 잘 걸어보자.
그러니까 저는 사실 아까 하면서 경훈 형이 내일을 못 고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 그러니까 사실 나는 아까부터 계속 뒤에서부터 못 따라왔잖아.
그래서 제가 이제 빼고 해달라 했더니, 근데 그건 또 형이 어떻게 보면 방 주인이고 이거 지금 방송을 켰는데 혼자서 그렇게 하기가 좀 미안하고 좀 시청자분들 보기에 좀 그럴 것 같다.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좀 다른 컨텐츠로.
끝까지 하려는 모습 너무 멋있다. 내일 보자. 장난이고 다치면 안 되죠. 재밌는 걸로 보여주세요.
와.
아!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저희가 진짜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진짜 저희가 예, 정말 국토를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다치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생각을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하루 만에
정중하게 하라니까 춤을 추면 어떡해.
오늘 마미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오 모두 다 핫 핫 핫.